어, 자, 지금 일단 어, 이쪽에는 형!
뭐냐?
아, 형, 저 뭐야, 형 주차했어요?
어.
이거, 이거 찍는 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.
뭘?
저 뭐야, 길고양이, 길고양이 찾아서 깜짝 그 간식 주고 그냥 좀 착한 일 좀 하려고.
어. 아, 착한 일.
예, 예, 예.
아, 그래?
예, 그래서 형 이미지도 좋아질 수 있고 저도 태길이도 이미지도 좋아질 수 있고.
아, 고양이를 찾아?
그러니까 길고양이를 찾아서 간식만 전달해 드리면 돼요.
어. 아, 이렇게?
고양이에게. 예.
어.
그러니까 우리 같은 어쨌든 고양이도 주민이니까.
주민이 뭐 줌 땡기고 들어.
주민 말고 우리 주민 neighbor.
네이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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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민.
Neighbor. 어떻게 보면 네네네.
동네 주민 말하는 거지?
동네 주민처럼.
어, 어.
예, 예. 그러면
그거 어떻게 찾아야 돼?
찾아야죠.
뭐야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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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진정하고 자, 어 일단은 자 어, 카메라 보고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아니야? 어, 어.
안녕하세요, 정철욱 씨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
예.
네.
정철욱입니다.
네.
고양이를 찾아서 삼만리로 여행을 떠나는 삼천리 여행!
어, 잘하네요.
아, 예.
목소리가 방금 아줌마 목소리가 난 것 같은데.
어, 모르겠어요!
자, 아 좋아. 그러면은
야오!
뭘 모르겠다는 거야.
마 마아오 마아오.
음.
<laughs> 고양이가 도망갈 것 같은데.
고양이.
아니 근데 여기 실제로 현재 형을 좋아하는 그 새끼 고양이가 있어요.
아, 벌써 이렇게 막 다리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서.
예, 네, 근데 그때 영상 보내줬잖아요.
어, 어.
근데 개냥이 그냥 우리를 되게 좋아해서 걔한테 그냥 이거 간식만 주면 돼요.
개냥이에요, 개냥이.
끝이에요. 그러면 네, 할 거 없어요.
아, 아, 그래?
잠깐만 형, 이거 그럼 마이크를 형한테 하나 채우는 게 낫겠지?
어?
오케이, 잠깐만요. 그러니까 좀 열심히 고양이 찾는 모습을 조금만 촬영을 할게요.
찾아야 돼. 어. 어.
네, 오케이. 해결 이거.
네.
야.
아, 형 그러면 이름을 오늘은 초록이형 말고 츄르이형, 츄르, 츄르를 전달해 주세요.
어. 아, 추르를, 추르야!
츄르이 형, 츄르이 형으로.
아니, 형, <laughs> 아, 예, 형 본인 이름이 정, 예, 정추록이라고.
정초록! 어, 아, 나를, 나를 찾는 거잖아. 아, 아, 아니고.
형을 찾는 게 아니고 여기 새끼 고양이.
예.
마아오, 마아오.
근데 철욱이 형이 원래 이런 거 고양이 잘 찾잖아.
아니 그리고 땡피도 강아지도 오래 키웠잖아요.
찾아라! 강아지랑 고양이랑 뭔 상관이야?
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그 동물이니까 반려.
근데 사실 이런 날씨에 밖에서 지내는 거 동물들 보면 안쓰러워.
네네 네. 안쓰러워요.
가 보듬어주고 싶어.
보듬어 줍시다.
이러면 내가 좀 착해지나?
아, 그 얘기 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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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다시 한 번만 갈게요. 방금 멘트. 다시.
아, 저는 사실 이렇게 이 추운 날, 왜 첫 쪼개세요?
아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우.
아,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 고양이들 그리고 강아지들이 밖에 있으면 이게 가슴이 아파요.
네. 마아오.
그래서 항상 저는 도와주고 싶은 마음입니다. 예.
저 이제 고양이에게 밥을 주려고 하는데 본인은 밥 드셨나요?
아, 라면 한 그릇 때렸습니다. <laughs> 라밥.
그래도 맛있는 거 드셨네요.
예, 이게 항상 그 먹으면서 고양이 생각, 강아지 생각하면서 예, 먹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면 진짜 저희도 자, 근데 이제 나 나도 하나만 찍을게요.
네.
어, 길고양이. 아, 잠시만요.
아이고.
아 씨발 눈물이 아예 안 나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 잠깐만. 아 형 감동적인 거. 아 저 이미지도 하나 가져갈게요.
아 너 이미지를?
조금만.
아, 차라리 많이 가져가지 마.
선한 이미지 하나만. 하나만. 고양이 이제 밥을 주려고 나왔었는데 길고양이가, 아, 잠시만요.
머리통인가요? 타코야끼인가요?
아니 안경 그 안으로 이렇게 눈물 닦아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알이 없구나.
아 이런 쌍놈의 새끼가.
아, 이게 뭐야? 아 이게 뭐예요?
고양아.
어우 노란색이야.
뭐하냐 씨.
노란 보고 찾아. 빨라마.
택택. 음. <laughs> 아야 고양이를 어떻게 찾냐고! 씨, 고양이를 데리고 와 네가. 그래 원래 고양이는 따뜻한 걸 좋아해서 본네트나 여기 밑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.
예.
그래?
여기도 여기도 카메라 설치해주고.
어디?
어, 잠깐만요. 이거 <laughs> 아, 잠깐, 바지가
아 뭐야 바지 내려갔어?
방금 뭐예요?
아니 고양이
지금 찾, 찾, 찾다가 지금
마아오.
고양이 어딨어? 찾아봐 빨리 찾아라. 드래곤볼이야 지금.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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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아 저 들어갔어 차 밑으로.
아 그거는 큰 고양이잖아요. 걔 말고 검은 색깔 작은 친구가 있는데
야 어떻게 찾냐고. 길가에 개가 자주 나타나는 지역을 찾아야지.
여기에요. 아니 그때도 야 태길아 너 밥 먹었어?
아 그래?
밥 안 먹었지?
야 아니면 너 이거 이거 한 입 해.
뭔데?
그냥 쭉 빨면 돼. 어 나쁘지 않지.
초콜릿이야?
아니 그러니까 요즘 두쫀 그거 유명하잖아.
아, 빨아먹는 두쫀쿠야?
어 이번에 새로.
뭐야 그거 나도 줘.
달달하다.
씨발 니네만 처먹어.
형 고양이만 찾고 드릴게요.
아 그래?
이거 하나밖에 없어서.
같이 먹어야지. 고양이 지금 못 찾아. 지금 어디 숨어 있을 거야 추워서.
야 진짜 마지막이야 태길아.
야! 아 씨발 야 나 준다며 찾으면.
아니 아직 못 찾았잖아요. 아니 이거 얼마 없어서.
가자.
아 태길이 아침부터 도와줘서.
아 나도 한 입만 아, 맘만 먹게 맘만 맘만 먹게.
아니 아니 근데 형은 근데 라면 먹었다 그러니까.
아 얘 아침부터 도와줘서 그래요.
아니 라면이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.
아니 그럼 형, 형, 형 줘요. 나, 나, 나 이따 먹으면 되지.
아니 아니 이거 근데 아니 태길이가 아침부터 도와줘서 그런 건데.
아 나도 줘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나 같이 먹, 나눠 먹어야지.
괜찮아?
나도 줘.
아니 많이 빨지 마요. 많이 빨지 마요. 많이 빨지 마요.
나눠 먹어야 돼.
씨발! 씨발!
많이 많이 마요.
야, 이게 씨발 뭐 두쫀쿠야! 뭐야 그거? 와, 씨발. 야, 이거 씨발 이거 먹는 거 맞아? 야, 먹는 거 아니잖아. 와, 야, 미쳤다. 아, 야.
어?
이거 이거 츄르야, 츄르.
와,
형은 진정한 초록이 형이야, 초록이.
와, 씨발, 계속 내 따마셔, 다 먹어. 와, 씨발. 아, 씨발, 야, 저거 고양이 왔잖아, 저기, 씨발. 진짜 고양이 왔잖아, 씨발, 츄르 꺼내니까. 지금 각을 하고 싶어.
초록이 형.
맴돌잖아. 파파파파. 아, 진짜, 씨발.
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컨텐츠 끝!
고양이 찾아야 될 거 아니야! 야, 씨발, 나 츄르, 야, 야! 저 새끼, 날 고양이로 착각한 것이야!